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제가 긴급하게 준비한 넥스페이스입니다. 지금부터 자세하게 봐야 될 아주 중요한 포인트 세 개, 넥스페이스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 정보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해 왔고, 지금 작전 세력들은 미친 듯한 매집을 들어가고 있고, 그럼 우리는 타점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정보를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이월 달까지 최저점에서부터 최고점까지 여러분들은 쓸어 담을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저희 채널 빠르게 성장시켜 주신 만큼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요. 계속해서 제가 lockup 일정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폭발적인 수익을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어때요? 지난달 십일월 십삼일 날 제가 인튜이션 코인 매수 추천드리면서 lockup 일정에 십일월 이십일일 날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같이 들어갔다 빠져나오자라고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받아보셨어 수익 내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러고 나서 제가 바로 십이월에도 여러분들에게 무덴코인 전달 드렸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매집 포인트 잡아드렸어요. 왜? 바로 십이월 십이일이 바로 lockup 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약속된 날짜까지 정확하게 주가가 띄우면 우리는 분명히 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lockup 일정으로 수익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시면 신청하셔서 제가 전달드리는 문자와 같이 lockup 정보 모두 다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장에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은 패턴이에요. 결국에 지금 시장은 폭풍 전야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다시 한번 메이저 코인들에서는 주가가 조금씩 흘러나오는 모습 보이지만 저는 말씀을 드려요. 넥스페이스는 정말 티가 안 나게 계속해서 우상향을 만들고 있으면서 제가 말씀드린 저점 대비 현재 가격까지 벌써 칠십 퍼센트나 올랐어요. 칠십 퍼센트나. 근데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공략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이 바로 매집 구간이에요. 매집 구간. 말씀드린 대로 이게 바로 세력봉이고요. 이게 거래량입니다. 상장 직후 양봉의 거래량 터져서 들어가신 분들 많겠지만 저는 매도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된다. 다시 한번 지금부터 조용히 우상향을 만들면서 이월까지는 강한 상승 랠리 나올 거니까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최저점이에요. 자, 말씀드린 대로 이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 수급이 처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순간 지금부터 계속해서 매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시간 단위로 보이면 여러분들 아주 작은 파동이 천천히 올라가지만 정확하게 수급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매일 매수와 매도를 반복해주고 있는 최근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다? 아주 작은 범위에 조용한 우상향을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담으셔야 돼요. 또 이것만 말씀드리면 믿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넥스페이스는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이 이십삼 퍼센트예요.
그리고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이 약 칠십칠 퍼센트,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칠십칠 퍼센트. 근데 지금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낙폭세가 큰데 도대체 어떤 홀더들이 들고 있는지 제가 분석을 해봤어요. 이십삼 퍼센트의 물량을 지금 시장에서 약 구십일 퍼센트가 열 명이 담고 있어요. 이십삼 퍼센트 중 약 구십일 퍼센트를 탑 텐 열 명이 쓸어 담았다. 거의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가까이를 열 명의 지갑에서 담고 있다. 그 뜻은 지금부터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집 구간을 완벽하게 끝내놨다. 그 뜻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완벽하게 놓치고 있는 이 그림이 우상향의 랠리를 지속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문자와 같이 이 세력봉 설정 방법을 전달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나 앞으로 매수 급소, 매도 급소를 잡을 때 무조건 사용하셔야 될 기본 중에 기본 작전 세력들과 재단들이 사용하는 보조지표요. 무조건 받아가셔 사용해 보시고요. 결국에 지금 이렇게 매집 구간을 가져가는 이유는 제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게 뭐다? 바로 lockup 일정 이천이십육 년 February 이월까지는 주가를 조용히 우상향 띄울 거예요. 지금이 최저점이라 말씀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lockup 일정까지 분명하게 매수하셔야 된다. 자, lockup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이라 그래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가 아무 때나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을 매도를 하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이 잡히면 우리는 lockup 해제 일정 전을 공략하고 후에는 주가가 떨어져요. 왜? 재단과 투자자의 물량이 고가에 매도를 하고 시장에는 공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자, 그동안 여러분들은 개미처럼 이런 뉴스에 속아서 lockup을 쳐다도 보지 않으셨을 거예요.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 앞으로는 단언컨대 lockup이라고 하는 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일정을 여러분들도 재단 세력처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lockup 해제 후가 아니라 전을 공략해서 lockup 일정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바닥권에서 시장을 흔들면서 우상향을 만드는 이 앞라인을 공략해서 수익을 낼 겁니다. 지금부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디테일한 날짜와 물량표, 그리고 지금부터 이월까지 추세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제가 공격적으로 모든 자료들 오픈시켜 드릴 거니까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lockup 일정과 재단 세력들을 모두 다 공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이것만큼 내가 코인 투자하는데 아직도 lockup 몰랐고 세력봉 설정 방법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의심하고 고민할 게 아니라 지금 들어오셔서 배우셔야 돼요. 저희 코인 채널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하면 다양한 이유로 코인 시작하고 다양한 이유로 손실을 보세요. 근데 손실 보신 분들의 공통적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계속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나오고 있는데 매매 패턴을 바꾸지 않아요. 누군가 사라고 사면 사고 이 타이밍 지금이냐면 추격 매수하고 그래놓고 돈은 벌고 싶어요. 더 웃긴 건 여기서 제가 돈이 되는 정보를 이렇게 직접 보여드려도 이게 돈이 되는지 뭔지 몰라서 의심병에 걸려있다. 왜? 본인들은 공부 하나 안 하고 열심히 노력 안 하고 돈은 벌고 싶은데 남들은 까내리고 싶어서. 자, 말씀드릴게요. 그런 생각 갖고 있으신 분들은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근데 나는 지금부터 제대로 실제 데이터 기반, 팩트 기반의 문서로만 가지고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고민하고 의심하실 게 아니라 저희 함께 저희 구독자분들 이미 여러분들처럼 영상을 보고 의심하고 고민하신 분들은 많았어요. 근데 그 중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이미 여러분들의 계좌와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지금 돈이라고 해서 제가 드리는 문서를 보고 우선 판단해 보세요. 약속된 날짜에 lockup 일정이 움직이는지, 그리고 세력봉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자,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선물 하나 특별한 거 준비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세력봉에 미친 듯한 매집 종목이 있어요. 이거 매집 완료된 종목으로 이번 달 한 삼, 사일 정도 overshooting 나오면 이 정도 물량이면 충분히 구백 퍼센트 이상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바로 이 종목. 제가 십오 년 이상 코인 트레이딩 하면서 이렇게 완벽한 매집은 처음 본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든 정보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을 확실하게 제가 장식시켜 드릴 수 있도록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일 분 안에 모든 내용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